중앙부 기장이라고 해서 유에스대가 내가 가장 잘 어울리는 단발 기장. 여기 어딘가에 머리가 뻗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머리 제거를 어떻게 하냐면 거꾸로 빗질하면서 뒤집어 주시면 이 코너가 나와요. 코너를 이런 식으로 그라를 이렇게 앞방향으로 넣어놓으면 목이 더 잘 감기겠죠. 예쁘게 뻗치지 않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다음 섹션도 두상을 만졌을 때 고객님이 튀어나온 두상이에요. 항상 그 옆 두상 기준은 ear point 기준으로, 여기가 이제 코너죠. 이렇게 한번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이런 섹션이 만들어져요. 기준은 여기 ear, ear point 기준으로 칠을 해서 일단 가이드를 먼저 잘라주셔야 돼요, 안전하게. 자, 보통 두상이 뒤가 대부분 납작해요. 이 두상이 버티컬로 뜬 다음에 아까 내가 아래 잘랐던 부분하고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볼륨이 쌓이는 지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레이어를 너무 많이 내면 얘가 얘를 누르면서 아래가 이렇게 뻗칠 수가 있어요, 뒤집혀서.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보브 느낌으로 감싸주는 게 예뻐요. 목선이 감싸는 느낌으로. 약간 보브 커트인데 기장만 긴 보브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뒤로 당기면은 여기 꼬리가 너무 길게 나오거든요. 그럼 앞에서 봤을 때 뻗칠 수가 있어요. 전 섹션 정도로만 커트해주는 게 예뻐요. 중단발에는 될 수 있으면 층이 많이 없는 게 안전하긴 해요. 목선을 감싸는 느낌으로만 커트하는 게 좋은데 뒤가 너무 무거워 보일까봐 간혹가다 층을 nape 부분부터 많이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머리를 했을 때 아래가 뭔가 예쁘게 감싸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런 식으로 감싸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가 층이 많이 떠가지고 뻗친다는 느낌? 약간 진짜 심각하면 해파리 모양처럼 나올 수 있어요. 위에는 숱이 많은데 아래 몇 가닥 없는 느낌으로. 그 다음 위에 섹션은 하기 전에 사이드 parting을 먼저 자르는 게 좋아요. 이 골격도 나눌 때 아까 내가 나눴던 parting 기준으로, 그리고 옆에 사이드 자르는 거는 얘에 맞추면 안 되겠죠? 코너 기준으로. 코너 기준으로 일 차적으로 여기도 안전하게 일자로 한번 잘라줘야 돼요. 이어 부분은 여기 둥근 코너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뒤로 당겨가지고 들어서 잘라서 이렇게 잘라주면은 내렸을 때 코너 부분이 좀 제거가 되거든요. 여기가 삐죽삐죽한 머리가 좀 덜해요, 이 부분이. 자, 옆머리는 무거우면 안 되니까 귀에 꽂았을 때 예쁘게 나와야 되니까 다 층을 내서 잘라줘야 돼요. 당연히 귀에 꽂으면은 여기서 이어 부분이 약간 뭔가 힘겹게 당겨서 넘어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여기도 헤어라인이에요. 이게 face line 커트를 따로 해야 되니까 얘는 따로 빼놔야 돼요. 하나만 알려드리면은 얘도 페이스 라인 얼굴 면적에 잡은 상태에서 위로 쭉 들어주세요. 그리고 얘 따로 잘라주면 돼요. 앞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구십 도로 맞추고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자른 상태에서 얘도 귀에 꽂으면 층이 좀 예쁘게 넘어가요. 만들어지죠. 빼고 보게 되면 이게 목에 감싸 들어간다는 느낌. 이렇게. 이 top 부분은 피벗으로 커트해 주시면 되고요. pivoting으로.
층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만큼 층이 났는지. 중단발은 질감 정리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wet 젖은 머리 커트였을 때는 그냥 형태만 잘 나왔는지 이렇게 체크만 하면 돼요. 내가 원하는 모양의 형태가 됐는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아웃라인이 된 거죠. 여기 기준에서 이제 레이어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앞으로 길게 빠진 레이어를 할지 뒤로 빠지는 레이어를 할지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 안전하게 아래 가이드에 맞춰서 당겨서 한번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끝내도 레이어는 만들어지는데 문제가 무거워요. 왜냐면은 얘는 귀 뒤에 일자로 있거든요. 여기 숱이 많으신 분들은 이 많은 머리카락을 이렇게 귀 뒤로 꽂으려고 하면 뭐 목선이 좀 슬림하고 예뻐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항상 여기를 레이어를 만들고 정리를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최대한 구십 도로 들어도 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층 폭은 끝난 거예요. 여기서 wet 커트. 그래서 욕심내고 층 더 내면은 머리 드라이 할 때 내가 원치 않게 층이 더 많이 날 수 있으니까 말리고 숱 정리하고 질감 정리하면은 여기 좀 더 더 슬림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질감 정리 한쪽이 다 끝나면 페이스 라인 부분은 따로 빼놔서 이제 사이드 뱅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보통 여성분들이 단발일 때는 안 묶는데 항상 중단발일 때는 묶어요. 그리고 또 중단발이 어, 사이드 뱅이 있으면 굉장히 예쁘고 층이 더 가벼워 보이기 때문에 이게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 디자인은 어깨 선에 맞춰서 들어간 거예요. 하기 전에는 목선이랑 턱선 이 두 라인 있죠? 여기 안에 내가 얼만큼 층을 넣을지 미리 계산하고 하셔야지만 내가 생각한 디자인 그대로 나오니까 꼭 주의하셔야 돼요. 이 머리 스타일의 추천 펌은 볼륨 매직만 잘 해주시면 돼요.